569번 문제. 자, 여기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 개. 이거 다 이거의 크기를 구해주는 거죠. 그러면은 우리가 여기다가 이렇게 하나를 그어주면 돼요. 이렇게. 여기가 A라고 하고 여기를 B라고 할게요. 자, 그러면은 이제 이 오각형이잖아요. 각 이거 생략하고 그냥 A로만 쓸게요. A, B, C, D, E 더하기 A 더하기 B가 540도죠. 그러면 우리가 이 AB 값만 구해주면 돼요. 근데 이 AB를 구하려면은 여기가 이거랑 이거랑 무슨 각? 맞꼭지. 맞아요. 여기랑 여기랑 맞꼭지 각이에요. 그러면은 이 삼각형이랑 이 삼각형의 각의 크기는 똑같아요. 그래서 A 더하기 B가 50 더하기 45인 95가 돼요. 얘가 95가 되겠죠. 이항해가지고 풀어주면은 A, B, C, D, E 더한 거랑 540에서 95 뺀 거가 답이 되겠죠. 이렇게 해줘도 되고, 이제 1학년 때 배웠던 거 여기각이랑 여기각. 자, 이 각이랑 이 각이랑 더한 게 여기죠. 이 각이에요. 그러면 또 이 각이랑 이 각이랑 이 각이랑 더한 거랑 어때요? 똑같아요. 그래서 이걸로 구해주면 되죠. 그러면은 자, 540에서 95, 540에서 95를 빼면은 5, 1, 4, 4, 455네.
455.
그러면은 A 더하기 B 더하기 C 더하기 D 더하기 E는 445. 그래서 정답은 2번이 되죠.